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저희가 북한 남자, 우리 양강도 남자인 임대강 씨 화끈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어쩔 수밖에 없었던 우리 임대강 씨의 청춘 시절, 그렇지만 지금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임대강 씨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근데 서로 이제 패싸움을 안 했다고 제 입장에서는 아, 양강도만 저러지 우리 평남도는 안 그래요 이럴 줄 알았는데 우리 강 기자님이 옆에서 아니 양강도만 사람이네?
네.
우리도 패싸움했다! 이래서 제가 황당했는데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말씨도 조곤조곤하고 이제 성격도 차분한 우리 강 기자님은 과연 뭐를 들고 패싸움을 했을지 <laughs> 볏단을 들고 했을지 <laughs> 아니면 손방망이 들고 했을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겠는데요. 어떤 걸 쥐고 하셨어요?
어. 근데 제가 양강도 전 시간에 양강도 톱을 들고 싸웠다 그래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
예. 네. 강 기자님 인상이 <laughs> 점점
<laughs> 뭐지 이게? 예, 갑자기 무서워지는 거 있죠, 제가.
예.
예, 사무실에 톱 들고 나오는 건 아니죠.
사무실에서 이젠 <laughs>
톱은 사실은 무섭지만 그게 사람이 안 죽어요. 왜냐면 칼 같은 거는 찌르면 이게 뭐 장기를 찌르면 죽을 수 있지만 톱은 타면 쭉 베지고 쓰러지고 죽지는
그냥 이렇게 갈키기만 하겠네.
저희 때는 이제 이소룡이 영화를 많이 봤어요.
않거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쫄봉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오,
저희는.
그 쫄복 잘못하면 지머리 때리는 거 아니야?
예, 그리고 닌날 있죠, 닌날.
어, 어. 아, 맞아, 맞아.
면도칼에서 닌날 있잖아요, 닌날.
예.
더 무섭네.
닌날을 가지고 다녔어요, 저희는. 예, 젊은 애들이 다 대부분 패싸움할 때.
오, 어,
예, 면도칼이죠.
면도칼을 들고 다녔어?
어,
근데 면도칼을 베면 아시죠? 이거 상처 안 아물어요.
응, 그래, 그래.
너무 얇기 때문에 그 언제 베는지도 몰라요, 내가.
응, 응,
싸울 때는.
어머.
그러니까 이 손에다 딱 끼거든요, 이렇게.
맞아요. 응, 응, 응,
이렇게 끼거든요. 예, 끼워가지고 요거 가지고 싹싹 긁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어머머머.
응,
그러면 내가 벤 것도 몰라,
어머.
응, 응,
싸울 때는. 근데 베고 나게 되면 피가 줄줄줄줄 나오는데 이 상처가 두꺼운 칼로 이제 막 칼이나 이런 거로 단도나 이런 거 찌르면 그 상처가 빨리 그래도 아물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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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닌날로 베면 안 아물어요, 이게.
음,
상처가 진짜 너무 얇게 베가지고.
야, 이게 정말 이제 우리 나쁜 거 하는 거 아니에요?
와, 응,
애들이 이거 보면 안 되는데. 아니. <laughs> 아니, 저는 그래도 사실은 뭐 마당 빗자루 아니면 뭐
에,
<laughs> 마당 밑에.
<laughs> 그러게 나올 줄 알아요.
근데 닌날로 베서 죽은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는 패싸움하다가.
와.
동맥 자르면 죽지.
예, 왜냐면 닌날, 이게 닌날 같으면 쑥 비기가 그냥 베들이 가거든요, 이게.
응,
근데 그냥 싸우다 그냥 여기 동맥을 쪼개 이게 딱 쳤는데 그냥 죽은 거예요, 그냥.
응, 응,
쏙 거꾸로 그냥 바로 죽었어요, 그냥.
응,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보안원들이 다 이제 동원돼가지고 다 잡혀가가지고 막 조사받고 그랬댔거든.
응,
아니, 근데 도대체 남자들 왜 싸워요, 이렇게?
예. 아니, 그러니까 이자 우리 전 시간에 이야기
에,
네.
했는데 임 기자님, 그러니까 남자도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똘똘
네.
에,
뭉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있는데 그 친구가 다른 패한테 매 맞아.
에,
아, 근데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을 왜 때려?
예를 들어서
무슨 이렇게 지나가는데 뭐, 야!
아니야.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패를 가지면 거기에서 한쪽 개니 무조건 이겨야 돼 이게 남자들은.
예.
근데 이겨야 되는데 서로 비슷비슷하잖아요 이게.
남자들은 참 신기하다. 네. 그럼 1, 2등 가려야 되는 거예요?
비슷하면 그러면 한 명이 두목이면 두목을 잡아, 거기 제일 센 놈을 잡아가지고 해 먼저 우선.
네.
그럼 그래 밑에 꼼짝을 못 하니까. 근데 그거 맞는 거 보잖아. 그러면 막 붙는 거야 그다음에 누가 맞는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제가 저 평남도 그 싸움 좀 아는데 평남도 쪽에 가니까 이제 저 앞쪽에는 근데 뭐 좀 닉날 같은 이거 차고 다녀요.
제 보기엔 평남도가 더 무서운데요, 패싸움이? 예, 예.
그래 나도 가서 아 닉날이 이거 좀 좋은 모양이다 해서
맞아요.
예.
닉날을 이거 면도 칼날을 입에다 차면 이게 두 개 들어가요.
응. 응.
이게 근데 한 번에 죽을 뻔했다니까. 그 닉날을 그 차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해서 뽑아갖고 그걸로 한다고 해? 하는데 어때 싸움 붙다 나니까 누가 이를 막 때리는데 닉날이 여기서 부서져가지고 내 입이 싹 뺐다는데 그 다음부터 애 입에 버려버리고 이거 뭐야 이거 시시하구나 하고 우리는 저래 저 하면 그저 뭐 돌이면 돌, 뭐 칼이면 칼 이렇게 들고 나가지. 닉날 이거 그 째째하게 그 아니 싸움 하는데 그게 막 그 삽이 날아다니고 도끼가 날아다니는데 언제
<laughs>
이게 딱 그 우리
요렇게 예.
아니.
그 영화 수호전에서 뭐 도끼 장수 나오고 뭐 이런 장수 나오고 그러면 되게 패싸움이라서 무섭긴 한데요.
응.
평남도는 싹싹싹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양강도는 막 이러는 것 같은데 그 평남도랑 양강도랑 싸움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응당저 평남도 같은 <laughs> 박살나버리죠.
왜?
제가 평남도 그때 어느 방송에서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 그 평남도 신양군에 가갖고 혼자서 한 20여 명 되는 그 칼로 다 찔러버렸다고. 그 양강도 사람은 저 평남도 쪽에 가면은 찔라꾸이라 하거든요. 말투 보고.
응.
예?
응.
아,
벌써 말투가 들리는 거야. 애들이 달라붙어서 와서 내 모자 벗기고 담배 없는 거 막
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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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응.
어머머.
하는데 그저 칼을 뽑아갖고 그때 싸움 붙어갖고 확 다 찔러버려갖고 그놈들이 그 떼거지처럼 달라붙었는데 다 도망쳐서 마지막에.
그 지나가는데 그냥 벗겨요?
예. 예?
달라고?
그러니까 그 전 시간에 이거 방송해가지고 뭐 더 얘기 안 하겠는데 하여튼 명절에 지나가다가 막 우리 저 춤추는 거 구경하다가 이놈들이 낯선 사람이 서 있으니까 와가지고 막 걸치고 막 그런 거요. 그래 싸움 벌어졌는데 제가 우리 대표적인 실례로 우리 제가 열차 타고 다닐 때 내가 승무원했거든요.
맞아요. 예.
하는데 이거 평남도 사람하고 이 평남도나 저기 황해도 사람하고 땡해도 사람들하고 북쪽 사람하고 양강도 사람하고 딱 싸움 붙으면 이야 과간이 아니에요.
땡해도 맞아요, 항해도.
완전 과간이에요. 자 지금 싸움 붙었어요.
예.
양강도 사람은 지금 열 받아서 이제 평남도 놈 봤어요.
열 받았어, 막. 열 받았어. 응. 예.
막 야지요.
응.
그러니까 이거 확 개새끼 죽여버리고 만다.
응.
대갈통 확 부셔버릴까 하면 이놈은 이따가 그래 대갈통 부셔봐. 내 대가리 부서지 뭔데 이거 내는 뭐 무서워할 줄 아나? 뭐 이래. 그러면 와 이 새끼 이빨 확 다 뽑아버리 아가리 확 찢어버릴까 하면 찢어봐. 뭐 내가 그리 찢어지면 너가 또 무서워할 것 같아. <laughs> 이 새끼 확 찢어 죽어 확 갈기갈기 하면 그래 네가 그렇게 갈기갈기 찢으면 갈기갈기 찢어봐. 이래갖고 혈압이 막 튀는 거예요. 이 북한 저기 양강도 남자는 막 혈압이 터져갖고 이 그죠 순간 막 부셔버릴 것 같지. 이 평남도랑 땡하도는 아이고 저 이랬다고 또 평남도 땡하도 친구들이 또 나한테 또 뭐라 하겠네. 그쪽 사람들은 여유가 작작해요. 그래 한번 때려봐. 나도 네 주먹이 하나면 나도 가만은 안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런다고요. 그러니까 이게서 벌써 우리 예.
양강도, 이게 평남도 남자당은 여유가 있는 거야, 마음에 여유가. 예? 그거 아시죠? 너하고 싸우던 내가 한 대 때리면 나도 이겨 하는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배짱을 부리는 거예요.
아니.
예?
<laughs>
<laughs>
아니에요. 싸움 붙어도 우리 주먹이 그래서 한 이렇게 바다다닥 들어갈 때부터 이놈 때렸어?
네. 그죠?
진짜야? 야 하자. 자세체 그러려나 맞아.
아니 근데 그거는 있는 것 같아.
예.
네.
저희가 인정을 할게요. 그거는.
예.
네.
그건 있는 것 같아. 양강도 남자들이 대부분 보면, 예, 북쪽 남자들이지.
예.
남자들이 대부분 성격이 쬐꼼 와 이러고 그
네. 급해요.
예.
흥분을 잘하고, 예, 다혈질이고 그렇게 하고, 좀 독종이에요.
다혈질이죠, 막. 네.
어쨌든 좀 추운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아.
그러면 저희 부모님도 양강도 분인데, 예, 근데 강해 어쨌든.
오.
그러니까 평남 더운 지방에 사는 사람들보다.
좀 온순하죠.
예, 결국 평남도에 딱 오잖아요. 양강도 사람들이 딱 오면 이 말투가 틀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타지에서 왔으니까 걸쳐요. 왜냐면 대부분 양강도에 가도 가고 아무 지방에 똑같잖아요.
그래 그래.
타지 안에 딱 하게 되면 아, 저 새끼 딱 걸쳐가지고 뭘 좀 뽑아내야 되겠네 이러고 딱 걸쳐 주머니 수색하고 다 뺏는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다른 항해도나 이런 애들은 가져가 이러는데
<laughs>
<laughs> 양강도 애들 딱 보게 되면 죽어 썩어지면서도 이게 머리통이 이렇게 깨지면서도 안 내놓는 거야 이게.
안 내놓는구나.
어.
근데 그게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laughs> 임대강 씨 같은 분이 그러는 것 같고.
임대강 씨 같은 분.
아, 대부분 그래요.
근데 저희가 평남도에 이름이 아직도 생각나는 게 어떤 애가 있었는지 알아요?
예.
제가 진짜 동생처럼 아끼는 애 있는데 김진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어.
알죠?
김진?
김진. 그 북한의
아,
영웅 이름 아니에요?
김진영웅 이름이잖아요.
예.
김진영아 그것처럼 이름 달았네.
그 애가 머리가 이게 공부는 그렇게 못하는데 이게 음악에 소질이 깊어가지고 한 번 노래 들으면 다 기억을 했어요.
어. 음. 오.
그 음악 쪽이 완전 수재였거든요. 근데 머리가 앞 꽂고 뒤덮고였거든요.
음. 어.
그 김진영은 그거 보고 자기도 영웅 되겠다. 기차 길에 나가가지고 기차 막는다고. <laughs> 그러다가 그렇게 그 애는 그렇게 점았는데도 어릴 때부터도 패싸움을 조금 할 때부터 했는데 혼자서 10명이 때렸는데도 막 이렇게 맞으면서도 끝까지 항복을 안 하는 애가 있었거든요.
죽었나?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이게 틀린 것 같아요.
어.
조금 겁이 많은 애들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 양강도에 북쪽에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게 되면 조금 그런 패싸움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조금 문화적으로 좀 떨어졌다고 볼까요?
그쵸. 네. 네.
이게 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백두산에 백두의 기상을, 예?
그렇게까지 아니에요. <laughs> 그죠? 백두의 기상을 넘겨받았어요?
기상을 딱 그 기운을 받아가서 그런
야 이게
아유,
거예요.
아니
그래도 백두산에 호랑이 한 마리도 없다 그래서 부끄러웠어요, 저는.
양강도가 두 명이라 제가 밀리는 감이 드는데 지금. <laughs>
아, 제가 가운데서 보면요. 이제 남자들 의리의리하고 의리 하나로 죽고 살고 해서 이렇게 의리의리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씨 자체가, 저도 이제 대학을 평양에서 다녔으니까 열차를 딱 타고 평양에 쫙 오르면 그 열차가 열약하니까
음,
어,
짐을 싣겠다는 사람, 열차원들, 차표 검열하는 열차원들 싸움이 계속 굉장하거든요.
음,
대한민국처럼 살기 좋고 편하고 이러면 싸울 일도 없고, 말투 뭐 여기도 경상도 남자 뭐라 카노 이렇게 하는 거랑 서울 남자가 왜 그러세요 이게 말투가 틀리잖아요.
그렇지. 음, 음,
근데 어쩔 수밖에 그렇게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열차 딱 타면 그 평성 쪽 평양 좀 탑시다, 열차 너무 좀 탑시다 탑시다 이렇게 싸워요.
음.
열차원도 안 돼요 내리십시오 손님 이렇게 하는데 이제 쫙 오다가 함흥 딱 도착하잖아요.
에,
아,
그러면 야! 문 열어라! 막 이러는 거예요.
맞아.
열차원이 같이 야 이건 나 못 열겠다 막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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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그래서 제가 양강도 여자인데 또 부끄러운 그 뭐라 그러지? 야, 왜 우리 양강도는 말씨가 이렇게 셀까? 뭐 앞쪽에는 까까오 사시라요 이러면 이쪽에는 까까오 사!
응.
막 이렇게
<laughs>
<laughs>
하잖아요.
맞아, 맞아.
예.
안 사면 죽을 것처럼.
근데
응,
<laughs>
사실은 여러분 평남도 그 근처에 가서 집을 문 두드리면서 밥 좀 해주세요 하면 키로당 이제 1kg에 2,000원이에요 이러잖아요.
맞아.
근데 1.5kg예요. 그러면 3,000 얼마를 내라 그래요.
어,
음, 음.
1.5kg 값을 딱 내라 그러면서 이렇게 주세요. 안 된다면 싫어요. 이렇게 문 탁 닫는데 양강도 그 근처에 와서 만약에 이자처럼 똑같이 가서 좀 해주세요 하잖아요.
어,
그러면 됐다 들어오나 해줄게.
어, 어, 어,
좀 앉아라 따뜻한데. 그러니까 마음은 정말 이제 이 북쪽 사람들이 뜨거운 데는 있어요.
맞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사실은 탈북해서도 대체로 다 양강도, 함북도 사람들이 여기 많잖아요.
어, 응,
그러면 여기 와서는 그런 싸움을 안 하시다가도 제가 만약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을 당했어. 근데 임대강 씨한테 찾아가서 대강 오빠 내가 요즘 남자가 뭐 친했는데 이 남자가 정말 나를 이렇게 싫게 군다. 좀 도와줘 하면 양강도 남자는 앞뒤 가리지 않고 가자. 평남도 남자는 좀 앉아보라.
네.
어떻게 된 사연이네.
그렇지. 예, 예,
아, 맞네.
너 이야기 좀 들어보자.
예. 응, 응,
요건 네가 잘못했네. 너 이거는 그 새끼 잘못했네.
응, 응,
이렇게 하느라면 사람이 열이 올랐다가 점점 점점 식어요.
응.
그래서 좀 이게 일이 유하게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양강도 오빠를 찾아가는 날에는 남자친구가 이빨이 부러지던가 아니면 오빠의 이제 경제적으로 벌금이 떨어지던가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그런 일 있죠.
아, 그런 일, 겪었어요. 여기 와서 이따 보면 우리 그 탈북민들이 뭐 불이익 받았거나 진짜 어디 가서 폭행 당했거나 어디 사기 당했다 하게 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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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령 또 어떤 일이 나면 우리 저 북한 여자가 이게 한국 남자하고 지금 살아요. 사는데 싫어가지고 아니 싫어서 지금 그 남자가 자기를 너무 이렇게 북한에서 봤다고 너무 이렇게 저 사람을 무시하고 너무 그렇게 차별하고 하니까 못 살겠다 나오려니까 남자가 못 나간다.
바람 피웠다 이런 거. 네. 네, 무시한. 네.
나가면 다리 불러놓겠다 하니까 무서우니까
아, 정말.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달려가 갖고 야, 내 이 완전 야 우리 북한 여자 왜? 어? 아야 확 죽여버리지 그죠? 막 그래.
그냥 <laughs> 입에서 확 죽여버리지가 그냥 착착 붙네.
달려가 나가면 도망쳐요. 그렇게 해서 뭐 그런 적도 있고 한 번은 우리 그 고향 우리 집사람 친구예요.
네.
그래갖고 뭐 사기꾼이 완전히 그 사기치고 막 그 엄청 폭행한 거예요. 그 소리 딱 듣고 내가 너무 열받아갖고 그놈한테 전화했어. 너 새끼 어디 있냐 하니까 어디 있대? 뭐 부산 어느 호텔에 있대. 당장 달려가마 해서 그저 차 끌고 그저 그 백으로 그 달려갔어요. <laughs> 이놈이 홀에서 싹 내려오는데 그저 잡자마자 이놈 보고 그저 확 그저 어떻게 부셔놨는지 벌금은 그때 70만 원이라 하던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막 그걸 뭐 쓰면 된다 쓰니까 50만 원을 댔어요.
그 벌금 얼마 내셨어요?
<laughs> 근데 이놈이 사실은 날 먼저 건들고 먼저 손 찍으면 이렇게 먼저 오긴 왔어요. 근데 내가 박살 내버렸는데 후에 그 사람들 CCTV 보고 뭐 특수부대에선가 그러더라고.
아,
<laughs> 아니, 특수부대는 안 있었다고. 이야, 눈 깜짝할 사람 그 큰 사람을 아예 만신창만 어디서 숨을 버버벅 하는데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벌금을 내고 후회하셨나요?
조금 후회되더라고. 왜냐면 내가 그때 그렇게 안 하고도 이놈 안 채놓고 너 다시는 우리 그런 사람들한테다가 사기치지 말고 폭행하면 안 돼 하고 내가 따끔하게 얘기해주고 이제 한 번만 더 걸려들면 그때 내가 용서 없다 이런 말을 하고 좀 넘어갔으면 그런 일이 없을 수도 있었겠는데 너무 성격이 이렇게 불같으니까 그게 그것도 참 조금 결함이면 결함이더라고요.
그니까요. 네. 좋게 했으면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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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예, 그래서.
예, 우리 지영 기자님은 앞으로 그런 일이 있다 하면 양강도 남자 찾지 마세요.
네. 그니까요.
<laughs>
여러분, <laughs> 대한민국에 그런 말이 있어요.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그러니까 우리 화끈한 우리 양강도 오빠는 그 나쁜 놈을, 그래, 우리 고향에서 와서 우리 탈북자들 보면 정말 이제 외롭잖아요.
음, 음.
그럼 우리가 사람만 우리 탈북했다고 만나면 우리 뭘 물어봐요? 하나원 몇 기세요?
그렇지.
네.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어디세요?
이러면,
뭐 가족 같이 온 분 있어요? 이게 모든 사람한테 하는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뭐 난 고향에 오빠가 2명 있었는데 내가 혼자 탈북했다 하면 이게 내 여동생 같고, 또 이쪽에서 나는 뭐 고향에 여자 동생 있었다 하면 또 아우 난 여자 동생이랑 동갑이니까 오빠 할까요?
음, 맞아.
이렇게 서로 이게 우리가 막 소통이 되는데, 어떡하나 이제 양강도의 그 화끈한 오빠는 이제부터 동생들이 이제 만약에 도움을 요청하면 차근차근 좀 이제 23번 쉬고 차근차근 말해서 우리 나쁜 놈은 경찰이나 검찰이 잡아가게 하고 우리 그냥 <laughs> 따뜻한 밥을 같이 먹고 위로는 같이 해줍시다. 계속 경제적으로 벌금 내면 또 따님도 키우기 힘들어요.
그러게요. 근데 이거 진짜 성격을 죽여야 되는데 어떤 때는 보게 되면 이 검찰이나 뭐 법에서 이거 취급 안 해주는 그런 사건들이 많아요.
<laughs> 네. 네.
맞지.
너네끼리 해결하라. 그 왜 그 사기 당했냐.
네.
그런 거는 진짜 법으로 해결 못 하니까 그때는 법보다 주먹이가 차오니까 그때는 막 피가 끓거든요. 야 이거 그러니까 법이 너무 좋아도 그게 걱정이에요. 법이 너무 좋으니까 법을 이용해서 이거 피해가는 그 범죄자들이
네.
맞아, 맞아.
그렇죠.
많으니까 그럴 때는 우리가 또 이게 기질이 살아나죠. 정의의 기질이. 그래 그 참네.
그러니까 북한에 계신 여자분들 또 혹시 남한으로 와서 정착을 하고 계시는 탈북민들 이제 무슨 일이 터졌으면요, 양강도 오빠를 찾아가지 마시고요. 오빠를 생각해서 <laughs> 될수록이면 평남도 오빠에게 가서 일단 한번 말하고 이제 배를 한번 내리 쓸고 양강도 오빠에게 가서 이제 차근차근 말을 하면 오빠도 손해를 안 보고 본인도 이제 힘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열 받았을 때 순간 양강도 오빠 찾아가면 양강도 오빠 살림살이가 좀 이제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네.
아, 그렇겠네요. 예. 아,
그리고 아직도 이제 우리 고향 양강도에서는 뱃쌈을 계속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와보니까요, 뱃쌈은 정말 백해무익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서로 지금은 삽 들고 싸워서 이제 크다가 나중에는 누구의 아빠가 될 수도 있고 또 탈북해서 뱃쌈 하던 사람들끼리 여기서 만나면 너무 반갑거든요.
그치.
서로 우리 동포들끼리 싸우지 말고요. 우리가 싸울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 무서운 이야기 많이 해드렸는데요.
음.
이제 그래도 우리 평남도 남자분께 먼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평남도의 후배들이 아직도 패싸움하고 있다. 아니면 그대들한테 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다.
아.
뭐 해라. 남자 시절에 한번 해라. 이렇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이젠 하면 안 되죠.
네.
예, 뭐, 우리 북한 말에 이런 소리가 있잖아요.
<laughs>
악한 뒤는 없어도 착한 뒤는 있다라는 소리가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싸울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는데 우리끼리 막 이렇게 뭐 돌 던지고 삽장으로 들이까고 이렇게 싸워서 누군가는 누구의 부모의 아들이고 누구의 아빠인데 그분이 돌아가시고 이런 현상이 저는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죠. 네. 안 되는 거.
근데 북한에서는 정말 그 사회 자체 구조 자체가 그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어놨고, 예, 자기를 지켜야 되는 게 내 힘밖에 없고 주변에 친구들이 있어야 나를 지킬 수 있다.
네. 자기를 지켜야 되니까. 네.
이런 거밖에 없다 보니까 그런 상황을 만들어놓은 게 난 북한 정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맞아요.
네.
예, 우리가 싸워야 할 거는 김정은이지 우리가 서로 삽 들고 곡괭이 들고 이렇게 싸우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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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화끈한 우리 임대강 씨는 양강도 후배들에게 야, 그래도 내 보니까 실실 날아다니면 한국 와서도 몸이 가볍더라 뭐 이렇게 하겠어요?
응.
아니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니에요.
<laughs>
저도 뭐야, 저기, 강 기자하고 똑같은 생각인데 저는 그래요.
강 기자님의 네.
북한이라는 나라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북한은 정치에서는 정치 사상적으로는 사람들이 숨 잘못 셌거나 말 한마디 잘못해도 그거는 그저 쥐도새도 모르게 잡아가요.
음,
그러나 국민들의 그 치안이라든가 삶에 대해서는 죽던 살던 상관을 안 하는 나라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자기를 지키고 그 험한 세상에서 먹을 것도 없고 모든 게 다 열악한 세상에서 자기를 지켜내려니까 자기가 강할 수밖에 없어요.
네.
자기가 강하지 못하면 어떻게 살아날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세상을 만든 게 김정은 그 저 3대 세습 그 살인마 저 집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별치 않은 거 가지고 싸우고 진짜 목숨을 걸었던 게 막 후회돼요.
음,
네.
지금 어떨 땐 가만히 생각해. 야, 제 머리 보면 머리가 다 깨져 울퉁불퉁하거든. 야, 이건 내가 뭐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다. 그래서 이거 머리 이거 미장원 가게 되면 깜짝 놀래요.
네.
이거 무슨 머리가 다 이거 온데 다 깨지고 이게 예, 그래.
그래도 그 험악한 순간에서 얼굴을 가렸나 봐요.
예.
머리만 <laughs> 떠지신 거 보니까.
우리 있을 때는 앞에 상처 있는 거는 돌려가다 맞은 거죠. 영광의 상처고 뒤에 상처 있는 건 도망치다 맞은 상처라 해갖고 아니 나는 다 앞에 상처지.
매번 도망치셨어요. 아, 그렇구나.
예. 네.
네. 이제 패싸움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예,
후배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패싸움보다는 아니 뭐 패싸움할 일이 지금은 북한에서도 발전 좀 돼가지고 패싸움을 안 한다고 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한국에 계시는 우리 양강도 그 남자분들 성격을 북한에 있던 그 기질을 좀 죽이시고 우리가 진짜로 싸워야 될 때 육탄돼서 이렇게 바쳐야 될 그런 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때는 우리가 목숨을 걸고라도 진짜 정의의 그런 투쟁에 나서는 건 좋지만 여러 사소불한 일 이런 그런 일 가지고 목숨을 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아, 임대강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힘을 모아서 꼭 소중하게 쓸 기회를 기다리고 있어야 됩니다. 북한에 계신 여러분, 저희도 3만 명이 넘는 탈북자들이 한마음으로 또 북한의 여러분들에게 자유가 찾아오고 인권이 찾아오기를 위해서는 정말 그 한 가지 목적을 위해서는 원수도 상관이 없고요. 이 3만 명이 똘똘 뭉쳐 있습니다. 예, 여기 고향을 떠나서 항상 고향을 그리워하는 저희들이 있으니까요. 힘내시고 혹시 탈북을 하시면 꼭 양강도 오빠를 먼저 찾아가지 마시고 경남도 오빠를 먼저 찾아가세요. 아, 이 시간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